안녕하세요. 마시마로와 매일이에요. 오늘은 이 오로골 소개를 할 거예요. 자, 오로골 소개를 할게요. 제가 오늘 경주인가? 어딜 가서 샀는데 이게 오로골이 안에가 보여요. 자, 그럼 일단은 포장을 뜯을게요. 오로골이 떨어뜨리면 잘 고장인데요. 근데 이게 제가 이 오로골을 소개할 거예요. 슬라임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애니메이션 만화로 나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뭐였지? 아, 태엽은 여기 뒤에 달려있어서 이걸 돌리면 되는데 이거를 지금 돌려볼게요. 자, 아유, 안 돌아가네. 잠깐 내려놓고 돌릴게요. 그리고 이거 이게 멈추는 거고 이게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잠시만요. 이거 얘 소리 나는 게 이 빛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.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빛같이 생긴 거에 볼록볼록한 거 있잖아요. 이것 때문에 이렇게 튕겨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래요. 그래서 제가 다시 태엽을 한 번, 두 번, 세 번. 원래 이게 다른 것도 많아요. 할아버지의 시계인가? 그것들이랑 그리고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랑 벼락이의 표녀도 있어요. 이게 듣기에는 제일 좋아요. 그게 도자기로 된 것도 있고 그리고 그, 그 해적물만 같이 생긴 것도 많아요. 이거 멈췄을 때는 태엽, 태엽을 두세 번 감으라는데 어휴, 아까 차에서 떨어뜨려가지고 고장날 뻔했어요. 드니까 되네 이거. 여기 있는 태엽을 이렇게 살짝만 만지면 소리가 났어요. 약간.
근데 이게 소리가 안 나면 태엽을 두세 번 감아야 돼요. 설명서가 다 나와 있는데 이게 좀 복잡하네요. 떨어뜨리면 잘 고장난다 해서. 자, 그럼 오로골 소리가 정말로 좋네요. 자, 그리고 이거 원래 곰돌이도 있는데 이거의 속 안에도 볼 수 있대요. 그게 피아노 모양도 있고 그리고 나서 도자기도 있어요. 근데 도자기는 쉽게 잘 깨진다고 해서 저는 이거를 샀는데 이거는 태엽만 잘 관리하면 몇 년이든 다 들을 수 있대요. 근데 이게 일본에서 만들었어요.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일본어가 쓰여 있는데 일본어가 이렇게 쓰여 있어요. 여기 생같이 여행방 불명. 자, 그럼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 바이바이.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